아바타 파일 혹시 몇 기가인지 알려주시냐고요? 십오 점 팔 기가요. 대박. 어, 이 테라로 용량을 확장하는 게 좋다. 오케이, 확인입니다요. 음. 그러니까 나 안 그래도 이번에 에스에스디, 에스에스디 그거 사 테라짜리 이번에 샀단 말이에요. 근데 십만 원대밖에 안 했어. 엄청 쌌어. 앙냥냥.
아바타로 일 테라 한번 채워보자 해요.
응, 시, 시게이트요. 에스에스디였는데 분명히 쿠팡에서 샀는데? 어? 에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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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요? 아, 이십만 원이었어. 이, 아닌데, 아닌데 내가 어제 샀을 때 십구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가격이 좀 올랐네. 십구만 원. 잠깐만! 나 분명히 검색은 에스에스디를 검색을 했는데 에이치디디를 샀어. 이미, 이미 컴퓨터에 연결했어. 이미 파일 넣고 있어. <clears throat> 아이 뭐 에이치디디도 한 개 있으면 좋지. 한 잔해. 아이 뭐 잘 쓰면 됐죠. 한 잔이요. 얘들아 근데 에스에스디 좀 추천해주면 안 됨? 그 미리네 카페 지금 에스에스디
아무튼 댕 빨랐죠.
에스에스디 추천 좀 제발.
미르 팔십사 온.
왜 그럼 이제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
뭐라고 하는 거야? 삼성 사라고요 그냥? 음. 앙냥냥.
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땐 그냥 삼성 사시면 됩니다.
그, 그냥 삼성 살게. 개 같은 거.